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강서나누리병원 관절센터 김정욱 부장.
서정현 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대한민국 사회가 고령화되면서 어르신들이 이제 무릎 때문에 통증 때문에 많이 오시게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제 저희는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자고 해요.
네네. 네.
과장님이 생각하시기에 이제 관절염이 어떤 건지 한번 딱 한번 정리를 해봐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일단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관, 뼈를 둘러싸고 있는 연골이 있습니다. 연골에 손상이 되고, 어, 퇴행성 변화가 일어남으로써 뼈와 그 둘러싸고 있는 인대에 손상이 갑니다. 이로 인해서 염증이 생기고 통증이 생기는 그런 질병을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통 이제 환자분들이 오셔서 질문하는 게 어, 선생님 저는 관절염 몇 단계인가요?
네.
몇 기인가요?
아, 그렇죠.
이런 거 물어보시잖아요.
네, 그런 질문 제일 많이 하십니다. 어떤 분들은 말기라는 표현도 쓰시고 그랬는데, 보통은 일반적으로 저희가 일 기에서 이 기, 삼 기, 사 기 이렇게 구간을 나눠 놓는 게 일반적입니다.
네.
일 기 같은 경우는 아주 초기여가지고 엑스레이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 정도로 통증만 약간 있는 정도고, 이 기부터는 관절 간격이 조금씩 좁아집니다. 연골이 닳기 시작하는 거고요. 삼 단계에서는 연골이 많이 닳아서 오십 퍼센트 이상 정도로 많이 닳고 통증도 많이 심해지고 뼈도 튀어나오고 여러 가지 변형도 생깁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 기는 어떤 분들은 이제 말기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시는데, 완전 연골이 다 닳아가지고 뼈와 뼈가 완전히 붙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뼈끼리 부딪히면서 통증도 아주 심하고 일상생활하기 아주 힘든 그런 상태를 사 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아, 네, 과장님, 그러면 이 퇴행성 관절염 같은 경우는 혹시 저희가 무릎에만 생기는 건지 아니면 혹시 다른 병, 다른 부위에도 생길 수 있는 건지.
네네. 네. 음. 관절염은 사실 모든 관절에 다 생길 수 있습니다.
음.
온몸에 관절이 아주 많죠. 뭐 예를 들면은 어깨 관절, 팔꿈치 관절, 무릎, 고관절 이렇게 여러 가지 관절이 있는데 모든 관절에 다 퇴행성 관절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 어깨 관절 같은 경우에는 체중이 실리지 않기 때문에 관절염이 좀 진행을 해도 환자분들이 많이 아프다고 표현하지는 않으시고요. 보통 무릎 관절을 가장 환자분들이 초기 관절염부터 통증을 많이 호소하십니다.
음. 어떤 분들은 막 아프자마자 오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막 참다 참다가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예, 참다 참다 오셔서 어느 정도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나 관절염을 치료를 제대로 안 하고 놔뒀을 때 어떤 문제가 일어날 수 있을까요?
네. 네. 아, 좋은 질문입니다. 이게 관절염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퇴행성 관절염입니다. 퇴행성이라는 뜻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병이 점점 악화된다는 뜻인데요. 어, 병이 악화되는 것을 최대한 늦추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수술까지 가지 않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일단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관절염의 진행을 늦추기 위해서는 허벅지 근력 강화 운동이라든지 이런 운동을 또 하기도 하고요. 초기에 우리가 여러 가지 약물 치료, 주사 치료 이런 걸 통해서 관절염이 진행되는 것을 조금 막는 노력을 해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관절염이 너무 심해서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일상생활하기 힘들고 거동도 힘들면 집에만 있으려고 하고, 집에만 있으려고 하면은 여러 가지 대사 질환들, 고혈압, 당뇨 이런 게 생길 수도 있고, 또 요즘 또 코로나 때문에 또 힘든데 집에만 있다 보면은 우울증이 생길 수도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로 퇴행성 관절염은 초기에서부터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것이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음, 이 단계에 따라서 혹시나 치료 방법이나 뭐 그런 게 달라진지, 아니면 뭐 관절염이면 무조건 다 인공관절 해야 되는 건지 어떻게 구분이 될까요?
음, 네. 어, 일단은 초기에는 주로 보존적 치료를 합니다. 보존적 치료는 수술 이외의 모든 것들을 보존적 치료라고 합니다. 통증이 있는 경우, 염증이 있는 경우에 진통소염제를 통해서 통증을 조절하기도 하고요. 환자 상태에 따라서 주사 치료를 고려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물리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사 단계가 되면 연골이 완전히 닳아서 뼈끼리 부딪히는 상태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보존적 치료로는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께서 이런 여러 가지 보존적 치료로도 도저히 통증이 해결이 안 된다, 이런 경우에 수술적 치료밖에 방법이 없고요. 수술적 치료는 인공관절 치료가 있겠습니다.
음, 이제 물리치료나 약물치료 등의 보존적 치료로는 이제 효과가 없으신데, 인공관절이 할 정도로 심하지 않은 분들, 요 사이 단계는 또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네네. 네네. 음. 네네. 아, 예. 그 사이 단계 치료도 분명히 있습니다. 일단 교정절골술이라는 게 있습니다. 교정절골술이라는 거는 어, 다리가 오다리인 환자분들, 이런 경우에 그 안쪽에 이렇게 체중이 실리면서 통증이 생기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교정을 해서 다리 모양을 펴주고 다른 쪽으로 체중이 실리게 해서 어, 연골이 닳는 것을 조금 더 늦추고 통증도 줄이는 그런 방법도 있고요. 또 하나는 연골이 닳아있는 부분을 연골을 재생, 재생시키는 그런 수술적인 치료 방법도 있긴 합니다.
음, 과장님, 그러면 관절염 예방을 위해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운동이 있을까요?
네. 네, 그럴 줄 알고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정말 간단한 운동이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집이든 밖이든 의자만 있으면 쉽게 할 수 있는 허벅지 근력을 강화시키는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다리를 쭉 펴고요. 이 상태에서 위로 아래로 올렸다 내렸다, 이걸 반복하면 됩니다. 참 쉽죠? 하루에 이백 개, 삼백 개 이렇게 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단순히 피고 올리고 내리는 것만으로도 허벅지에 부담이 많이 되고요. 하지만 이게 반복되다 보면은 별로 힘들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발목에다가 모래주머니를 올려놓고 점점 더 허벅지에 부담이 많이 되게 하는 운동을 하는 겁니다.
아, 오늘은 이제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외에도 궁금하신 점들 있으면 댓글로 문의사항 남겨주시고요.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건강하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 건강하세요.